안녕하세요 시청자분들, 반갑습니다. 네온입니다. 오늘 할 게임은 쿠키런 오븐브레이크를 준비해왔습니다. 저번에 용암제건 레전드 스킨 뽑은 거 이어서 오늘은 뭐 어떤 것을 할 거냐면 젤리스킨을 뽑기를 할, 할 예정인데요. 여기 픽업 젤리스킨 뽑기 있죠? 세상을 지켜보는 용암보드 세트, 확률 up, 확률 정보, 아니, 확률 정보도 보면 용암 보드 꽃젤리 일 점 이오 퍼센트, 노란 용암 보드 젤리 일 점 일 퍼센트, 분홍 용암 보드 젤리 일 퍼센트, 어둠 용암 보드 젤리 영 점 칠오 퍼센트, 왕여의 보드 젤리 영 점 육 퍼센트, 무지개 용암 보드 젤리 영 점 사 퍼센트네요. 바로 가보도록 하죠. 넘어가겠습니다. 어? 다시 뽑겠습니다. 나올 때까지 한다. 오, 뭐야? 보라색이네? 에픽? 에픽, 에, 이번에 에픽이 잘 나오네요. 다시 뽑겠습니다. 네 번째 시도. 어? 뭐, 무지개 빛 보이는데? 오, 크리플로 젤리 최근에 나온, 나온, 나온 것 같은데요? 아, 내, 내 손 나올, 나올 때까지 뽑겠습니다. 뭐지? 어? 뭐야? 이, 이런, 이런 현상도 있었어?
뭐야? 오! 떴다! 레, 레전드, 레전드 떴다. 과연 뭐가 나올까요? 하나, 둘, 어, 잠깐만, 일단 이것부터 열고. 과연 뭐가 나올까요? 오케이! 용암 보조 꽃 젤리. 일단 여기, 여기까지만 뽑겠습니다. 일단 젤리스킨 들어가서 어느 걸레는 에픽, 에픽? 어, 에픽 어디 갔지? 일단 이거, 이걸로 써야겠다. 구동검 젤리는. 네, 지금까지 쿠키런 오븐브레이크 젤리스킨 뽑기를 해봤는데요. 전 여기서 인사드릴 것 같네요. 시청자분들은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고 저는 다음에 또 가죠. 안녕히 계세요.